키라가 두 명을 서로 죽인 거 아닐까요?
<laughs> 설마?
아, 설마.
아니 근데 키라가 키라를 죽였다고?
네. 근데
네.
제가 만약에 오늘 키라다 삭발하겠습니다.
어? 너 군대 가냐 곧?
군대 준비?
나 아니다.
진짠가?
안 가. 씨.
영장 나왔다?
그 배를 갈라볼까요 지금?
아, 쟤. 아이, 쟤. 아, 야, 미안.
그러면 안 될 것 같아.
예, 그리고 만약에 계속 안 죽으면 차라리 몸을 뒤집시다. 한 명씩 이렇게 PVP로 싸워가지고 그냥 이 마을에 꼭 키라만 사람을 죽이라는 법 있겠어요?
네, 뚝배기를 깨죠.
아, 뚝배기를
이게 맞아?
PVP로 해가지고 한 명 남을.
저희 크루는 그런 거 잘합니다.
케빈님.
어?
이 얘기는 없던 걸로 하죠. 저희 크루가 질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니, 저쪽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사람들이 난장판이야. 이게 <laughs>
사람들이 난장판이라니 너무 말이 심하잖아.
이거는
아니 좀 파이팅이 넘치더라고.
아, 파이팅이 넘친다는 얘기야?
파이팅이 넘쳐가지고 내가 봤을 땐 우리 크루 애들이 져. 근데 PVP는 서로를 노리고 있네.
여기서 한 가지 말해도 됩니까?
아, 예, 어떤 분이시죠?
조선아, 너도 마을에 있었잖아, 그럼.
난 지하에 있었어.
하지만 고조선님 저에게 믿음을 주셨습니다.
근데 조선이 지옥 간 거 보니까 내가 봤을 땐 아니야.
그것도 너도 지옥 갔니?
맞아. 지옥 가가지고 금 엄청 캐서 냈어요.
아까 본인이 지옥 가겠다고.
뭐 그런 게 아닐까.
저는 이 회의를 개최하고 싶기 때문에 돈을 많이 낸 거죠. 저는 빨리 키라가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다고요.
근데 본인이 키라잖아.
근데 빗솔이면은
혹시 배를 갈라봐도 될까요?
아, 아니 그러면 안 돼.
저는 그러면 처음 뵙는 분을 죽였을 것 같습니다. 만약 내가 살인마라고 하면은.
아.
오히려 우리 크루를 안 죽이고 의심을 받지 않기
그러면 다머리가 아니 그 키라였고 투디님이 선량한 시민이었고 빗솔님이 다머리님을 죽였고.
그 혹시 잠깐
투디님은 자살하셨냐 그러면.
<laughs>
<laughs> 말이 되는 소리를 해.
근데 이게 진짜 그때 제가 봤어요.
아니.
이게 딱 투디님 봤을 때 책을 들고 있긴 하셨어.
이건 변수인데?
아니 투디가 갑자기 무슨 생각이 들어서 자살을 했다. 이거 너무 이상하잖아 지금.
또 투디님 죽였을 수도 있지.
맞아.
뭐야 조선이 너 러브레터 받았네?
응? <laughs> 아니 난 지옥에 왔을 뿐이야.
아.
고백을 하러 가셨구만.
받은 거거든요.
네가 뭘 받아. 뻥치지 마. 근데 진짜 말 너무하다.
저기요?
자, 러브레터 누구에게 받으셨습니까?
가스트라고 그 촉수가 좀 많은 애예요.
설명을 하셔도. <laughs> 민구님은 브레인이란 얘기를 여기저기서 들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.
일단 민구님은 머리가 아닌.
아니
울지 마.
아니 민 999에 999가 비둘기 소리였냐고.
그 맞긴 한데.
비둘기.
맞긴 한데.
아 맞아요 또 이게?
네, 맞긴 한데 사람들이 이렇게 부르더라고요. 아니
민둘기였네.
이거 팩트 폭행으로 연비 없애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팩트로 다 때리고 다녀.
연비 지금 이 회의에서만 상처를 한 4명한테 준 것 같거든.
네.
심지어 저로 정치질도 했어요.
네 얼굴 creeper.
인정.
응, 네 얼굴 뭐라 할 말이 없네.
없죠?
아 젠장. 할 말이 없네.
되게 뭔가 호구조사하는 것 같지만 제가 조금 쌉 옛날 사람이라.
아.
아니요. 그렇게 옛날 사람은 아니죠.
아, 그렇죠? 그죠, 그죠.
네네.
아유, 그럼요.
이렇게 돌도 드렸는데 깐부 맺는 거 어떨까요?
깐부? 깐부까지는 조금 예, 서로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.
그건 찐따 아닌, 아, 죄송합니다.
말이 심합니다.
평소 습관이.
그 지금 이율님도 엄청 많이 조절하고 있는 거예요. 아우, 말 한마디 할 때마다 욕이 섞여가지고.
아, 진짜요?
네?
네네네.
아유, 설마요. 전 그러지 않습니다.
귓속말로 욕하지 마세요.
이거 로고 조사할 수 있어요. 한 적 없어요.
나 녹화 중이야.
<laughs> 아, 이걸 내가 녹화 안 하고 있다고 이걸 이렇게 꼬피를.
<laughs> 모으면 녹화하든가.